질병도 없고 노화도 멈춘다면 인간은 완벽해질 수 있을까요? 과학이 발전하면 유전자를 편집해 원하는 모습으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. 신체적 결함도 유전병도 사라지는 사회, 그것은 인류의 꿈일까요? 아니면 새로운 문제의 시작일까요? DNA 조작, 인간을 완벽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? 유전자 편집 기술이 발전하면서 우리는 더 이상 질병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지도 모릅니다. 신체 능력을 향상시키고 지능을 조절하며 노화를 멈추는 시대가 온다면, 하지만 인간이 스스로 유전자를 바꾸기 시작하면 자연적인 인간과 조작된 인간의 차이는 어떻게 될까요? 부유한 사람들은 더 뛰어난 유전자를 선택하고 평범한 사람들은 뒤처지는 새로운 차별이 생기진 않을까요? 완벽한 유전자를 선택하는 순간 인간은 더 나은 존재가 될까요? 아니면 개성이 사라진 존재가 될까요? DNA를 조작하면 인간은 더 강해지고 더 오래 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것이 우리를 더 나은 존재로 만들어줄까요? 질병 없는 삶이 온다면 그것은 축복일까요? 아니면 새로운 차별과 통제의 시작일까요? 당신이라면 자신의 DNA를 조작하는 기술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